이번에는 이제 곧 있으면 2025년도예요.
네. 네.
운을 좀 바꿀 수 있는 방법.
2탄.
2탄.
가장 쉬운 팁. 어쨌든 몸과 마음이 항상 청결해야 되는 건 맞아요. 그래서 저번에는 부지런해라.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는 이제 외적으로 할 수 있는 걸 잘 씻으셔라. 막 요즘에 솔직히 잘 씻으시는 분들은 또 씻으시는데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있어요. 어쨌든 잘 씻지 않게 되시면 향기가 나죠. 좋지 않은 향기가. 그러면 어쨌든 사람 인간관계에서 만났을 때 좋지 않은 이미지를 먼저 풍길 수 있는 게 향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내 몸과 마음은 청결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몸은 씻으셔라. 머리도 항상 감으시고 그렇게 다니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손톱 발톱은 항상 옛 어른들은 깨끗이 깔끔히 하고 다녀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. 그 이유도 외적인 기운도 무시 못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손톱 발톱도 항상 청결히 아니면 깨끗이 이렇게 너무 길어서 떼끼고 이런 거는 보이지 않도록 하시는 게 좋고, 그리고 세 번째로 옷은 항상 깔끔히 입으셔라. 빨아서. 왜냐면 더러운 걸 많이 묻히고 다니게 되시면 그만큼 보기도 좋지 않을 뿐더러 운기도 좋지 않아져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깨끗이 빨아서 입고, 이제 네 번째로 어쨌든 결론은 청결을 유지를 하시라는 뜻이에요. 사장님도 이렇게 누구를 만나면 좀 지저분해 보이거나 아니면 향기가 조금 안 좋거나 그러면 사람들이랑 마주하고 싶지가 않잖아요. 그쵸? 고개 끄덕이지 마시고요.
아니, 저는 안 만나요. <laughs> 그런 분들.
아니 이게 어쨌든 만나게 되는 경우에,
아, 만나더라도 뭐라 하죠. 좀 씻고 다니라고.
그쵸. 그러면 그 사람이랑 상대하고 싶지가 않거든요. 그럼 결론은 나한테 좋은 에너지를 줄 수 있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그러고 다니면 그 사람이 나를 만나주질 않아. 대화도 하고 싶지도 않고. 그런 기운으로 어쨌든 청결을 유지해라. 그러면 내 운기도 바뀔 수 있다라는 거예요.